안녕하세요. 3분 당구입니다. 오늘 저에게 3분만 투자해주세요. 좁은 각도에서의 더블 쿠션을 누구보다 잘 치실 수 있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이미 잘 치고 계시다면 요 녀석이 얼마나 잘 설명하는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배치는 앞에서 언급했던 대로 좁은 각도에서의 더블 쿠션입니다. 필요 팁은 one tip을 기준으로 하되 필요에 따라 약간의 플러스 마이너스만 하겠습니다. 설명을 드리기에 앞서 저와 같이 한 가지만 테스트를 하겠습니다. 장쿠션에서 반대쪽 장쿠션을 one tip을 주고 쳤을 때 출발점 기준으로 어느 정도 옆으로 오는지를 먼저 쳐보시겠습니다. 화면에서와 같이 저는 one tip을 주고 쳤을 때 0.6칸 정도 더 옆으로 도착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참고로 저와 같은 각도를 만드시려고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대신 저보다 각도가 크게 이동하는 분들은 제 설명 영상에서의 팁보다 덜 주셔야 할 것이며, 반대로 저보다 각도가 작게 나오시는 분들은 제가 치는 기준보다 조금 더 주시면 해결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설계하는 순서를 설명드리겠습니다. 대신 배치는 1적구를 끈다거나 또는 강한 타격을 필요로 하지 않는 배치로만 연습하시기 바랍니다. 첫째, 1적구를 기준으로 일자로 가는 지점의 장쿠션으로 이동합니다. 둘째, 원쿠션 지점에서 공을 보낸다는 전제하에 투쿠션 지점을 정합니다. 셋째, 출발 지점과 투쿠션 지점의 떨어진 거리를 기준으로 팁수를 정합니다. 넷째, 목표로 하는 원쿠션 지점을 결정된 팁의 수를 넣고 칩니다. 제가 특정 배치를 놓고 그 배치에만 적용되는 설명을 해드리지 않고 그 공이 득점되기 위한 과정을 설명드리는 이유는 특정 배치에서의 방법만 알려드려서는 회전 등 필요 요소들을 파악하기가 힘들기 때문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어떠한 배치가 섰을 때 직접 설계해서 치실 수 있게 해드리고 싶습니다. 지금까지 3분 당구였습니다.